안녕하세요. 골프여행 전문가 바로여행 캡틴 허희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조팀장입니다. 일본 북해도 삿포로 골프.
음.
오늘은 저번 시간과는 좀 다른 컨셉으로 설명해 주실 거죠?
음, 네. 저번 시간에는 삿포로에 현지인들도 가기 어렵다는 회원제 명문 코스들을 안내해 드렸는데요. 어? 아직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영상 다시 한번 확인해 주세요. 그 요번에는 좀 삿포로 중에서도 중급 골프장 수준, 그리고 체류형으로 장박으로 즐길 수 있는 골프 리조트 위주로 이제 영상 안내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금액도 조금 부담 없이 줄여서 갈 수 있는 삿포로의 중급 골프와 그리고 골프 리조트 이렇게 후기 영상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네, 이 비용적인 부분이 코로나 이후 해외 골프를 떠나는 분들에게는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음.
또 아껴서 가고 싶은 마음도 클 것 같아요.
음.
그런 바로여행 골퍼분들에게 이 일본은 어떤 여행지인가요?
어, 일본은 그러면서 최고의 여행지입니다. 골프장 일단 개수가 이천 개 이상 있으니까 다양한 선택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 원하시는 날짜, 기간, 그리고 금액대를 말씀해 주시면 그 여러분의 여행 컨셉에 딱 맞는 골프장과 지역을 추천해 드릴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항공요금도 동남아보다 훨씬 저렴하게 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실 골프장 수준들이 중급 또는 중상급 정도 되니까 비교해서 체크해볼만 하겠네요.
음, 어, 맞아요. 금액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영상 링크 확인해 주시면, 어, 바로 보실 수가 있고요. 조팀장의 우당탕탕 골프 여행기 한번 떠나보실까요?
홋카이도 북해도 공항이죠. 신치토세 공항에 도착했고요. 여기 도라에몽 앞에서 많이 미팅을 한다고 해요. 공항에서 바로 이동할 수 있었던 치토세 공항 씨씨입니다. 차량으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거리고요. 아침에 출발하면 오후 티업도 가능합니다. 골프 여행 가실 때 첫째 날이나 마지막 날 라운드 일정으로 넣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기는 식당에서 바라본 view인데요. 앞이 스타트하우스고 그 앞쪽으로 골프 코스들이 이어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공항 근처다 보니까 여행을 떠나는 비행기 소리가 나는데요. 치토세 공항 씨씨만의 활력을 함께 느낄 수 있었습니다. 다음 이동할 곳은 치토세 공항 씨씨에서 역시 가까웠습니다. 고젠스이 씨씨였고요. 치토세 공항 씨씨에 비하면 조금 더 상급 골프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고젠스이, 뭔가 공원 느낌 나잖아요. 진짜 우리나라 말로는 고즈넉한 분위기라고 해야 될까요? 그 분위기가 참 편안했어요. 요렇게 그린 관리도 하고 있더라고요. 그린 스피드는 구 피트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이 점 칠 미터 정도고요. 북해도 명문 브룩스 씨씨와 자매 골프장이랍니다.
머무시는 숙소는요, 좀 더 번화가인 삿포로 시내에 머무실 수도 있고 공항 근처에 치토세 시내 호텔로 머무실 수도 있습니다. 삿포로 시내 호텔 머무실 때 조금 더 가까운 곳에서 라운드 하시길 원하신다면 이곳 괜찮습니다. 썬파크 삿포로 골프장이고요. 시내에서 삼십 분 거리, 그리고 이십칠 홀 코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평탄해서 눈앞이 좀 시원하게 보이는 편이었어요. 아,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 일본어 요런 간판요, 구글에 번역 렌즈 돌리면 요렇게 실시간으로 번역해줍니다. 편하겠죠? 여기는 유니토부 씨씨입니다. 공항이랑 좀 더 가까운 곳인데요. 직접 라운드도 해보았습니다. 날씨 정말 좋았고요. 네, 제가 골린이잖아요. 집에 와서 들어보니까 이런 영상이 있더라고요. 안녕. 잘가. 공들을 몇 개 보내주었어요. 이십칠 홀 골프 코스뿐만 아니라 클럽하우스, 내부 관리 시설들이 전부 시원시원하게 넓게 크게 되어 있었습니다. 홋카이도의 대자연을 느낄 수 있었고요. 어, 삿포로 오실 때 라운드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 해피밸리 리조트는 골프 리조트가 함께 있기 때문에 라운드 후에 머무시기 편해요. 삿포로 시내에서는 사십 분, 신치토세 공항에서는 한 시간 거리인데요. 가까운 시내는 셔틀버스도 유연하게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이십칠 홀 코스고요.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낮은 구릉지대로 활용해서 처음에는 좀 단순해 보였는데 오히려 가면 갈수록 어려운 코스도 보여서 장박으로 머무셔도 꽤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마지막 날 일정에 방문했던 힐튼 니세코 빌리지입니다. 저기 요테이산이 아주 감질맛 나게 보이죠? 힐튼 니세코 빌리지입니다. 힐튼 계열의 숙소라 그런지 굉장히 고급졌고요. 여름에는 골프 여행객분들이 많이 모이지만 겨울에는 또 스키 타시는 분들이 정말 많이 모인다고 해요. 한국인 직원도 상주해 있습니다. 노천탕에서는 북해도의 자연을 진짜 가까이서 느낄 수가 있었고요. 저기 요테이산이 오늘은 안 보입니다. 구름에 껴서. 자연의 소리가 엄청납니다. 진짜 유튜브에서 자연의 소리를 검색해서 튼 것처럼 생생하게 들렸는데요. 여기 니세코 빌리지 씨씨에서 이십 분 거리에는 또 니세코 씨씨가 있어요. 그래서 이색으로 골프가 가능한 점, 그리고 힐튼 니세코 빌리지 호텔이 모두 마감됐을 경우에는 그 근처에 있는 니세코 그린리프 호텔에서 머무시게 되고요. 좀 더 실속 챙겨서 떠나실 수 있는 패키지가 바로 그린리프에서 주무시는 일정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북해도 골프, 삿포로 시내 골프 이 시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계시는데요. 미리미리 준비해서 좋은 금액으로, 그리고 삿포로 생맥주와 함께 떠나는 골프 여행 한번 같이 떠나보시죠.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꼭 눌러주세요.
떠나고 싶을 때 바로 여행!
바로 여행!
감사합니다. 광고 없는 청정 채널, 유익한 골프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는 바로바로 바로여행입니다.
네.